네, 저희 그 전 시간에 그 크로스 테이블, 텍스트 테이블 형식으로 테이블을 만들었고요. 어, 행에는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월, 주문 날짜를 월별로 넣었고, 그다음에 그, 어, 측정값들을 column에다가 넣었어요. 어, 측정값은 판매액도 있고, 주문 수량도 있고, 이익도 있고, 그다음에 평균 할인율도 있습니다. 여기에 우리는 무엇을 더 추가를 했냐면 그 전월 대비 어, 매출액이 증가했는지 감소했는지 그 비율의 차이 어, 이런 것들을 옆에다 추가를 했어요. 옆에다 추가를 했고 어, 그래서 여기까지 어, 그, 그러면서 그 이 column의 이름들을 어떻게 변경을 할 것이냐, 변경하는 방법이 어, 별칭을 변- 변경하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 이 큐테이블을 계산한, 계산한 식을 어, 큐테이블 계산한 식을 필드 쪽으로 끌어서 필드 쪽으로 끌어서 그 계산된 필드 만들기의 이름으로 계산된 필드의 이름으로 만들어주게 되면 그러면 여기 측정값에서도요. 네. 측정값도 지금 합계 세일즈, 합계 세일즈 요렇게만 나오면 어 얘는 뭐고 얘는 무슨 차이지? 요렇게만 보면 차이점을 알 수가 없죠. 물론 여기 이 삼각형 표시를 보고서 아 하- 세일즈 합계를 계산한 계산한 필드구나 뭐 이런 걸 알 수는 있겠지만 어 근데 여기는 똑같은 방식으로 한 거지만 이렇게 이름을 바꿔주면 아 여기는 전월 대비 수량이고 전월 대비 수익이고 전월 대비 할인율이구나 이런 것 이런 것을 이 측정값의 이름을 가지고서도 바로 알 수가 있어요. 이게 그 계산된 필드를 만들어주는 음, 만들어주게 되면 만들어주게 되면 어, 이런 거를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그 계산된 필드의 이름들이 이렇게 자동으로 필드의 이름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 이제 이, 어, 테이블이 이렇게 그 숫자만 있으니까 너무 좀 밋밋해 보여서 너무 밋밋해 보여서 뭐 색깔이나 이런 것들을 좀 넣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색깔을 넣기 위해서 여기 그 마크를 보세요. 마크의 색상이나 크기나 이런 것들을 조정할 수 있고 텍스트 서식도 조정할 수 있어요. 자, 여기에다가 우리 측정값이 여덟 개가 있었죠. 네 개 변수와 그 다음에 네 개 변수의 그 전월 대비. 그래서 여덟 개의 측정값을 요 색상에다가 이렇게 끌어서 넣으세요. 아, 죄송합니다. 취소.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가져갈게요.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측정 값을 색상에다가 이렇게 넣을게요. 이거는 복사라고 말씀을 드렸죠. 어. 음. 그래서 측정 값을 색상으로도 쓰고 측정 값을 그 텍스트로도 쓰겠다. 아, 그런 내용이에요. 컨트롤 키를 누르고 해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거 텍스트에 그대로 남아 있는 상태에서 텍스트에 남아 있는 상태에서 색상으로도 사용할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하니까 어, 좀 보기가 안 좋기는 해요. 보기가 안 좋기는 한데 그 이유는 왜 그러냐면 여기가 그 아무래도 연속형 변수다 보니까 어, 그 연속된 값들로 연속된 값들로 이루어진 거고 그래서 색, 색상을 연속된 색상으로 쭉 이렇게 표시를 하게 되고 범위가 어떤 숫자는 구성 비율 같은 경우는 소수점 영 점 얼마 뭐 이런 정도의 숫자일 거고, 그죠? 매출액 같은 경우에는 뭐 천만, 백만 이런 단위일 거기 때문에 음, 그래서 그 단위 차이가 너무 크기 때문에 영에 가까운 값들은 진짜 거의 안 보일 정도로 색깔이 연하고 그다음에 그 매출액 부분만 거의 크게 보이고 뭐 그래요. 자, 그래서 어 그래서 얘네들을 각각 따로따로 할 거예요. 어, 어, 뭐 매출액 따로, 전월 대비 매출 따로, 뭐 quantity 따로 이런 것들을 따로따로 하려고 합니다. 자, 그렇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기 위해서 여기 색상 부분에서요. 예, 여기 색상의 측정값이라고 되어져 있는 부분 있죠. 색상의 측정값이라고 되어져 있는 부분에서 오른쪽 클릭을 해보세요. 오른쪽 클릭을 하시면 별도의 범례 사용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이거를 클릭해 볼게요. 자, 이거를 클릭하니까 옆에 범례 볼까요? 범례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가 생겼습니다. 어, 어떻게 하겠다는 얘기인가요? 각각 세일즈별로, 세일즈에서는 이런 색상으로, 전월 대비 매출에서는 이런 색상으로, quantity에서는 이런 색상으로. 네, 이렇게 각각의 그, 그 측정값들마다, 각각의 측정값들마다 그 색깔을 다르게 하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이게 어떻게 하는 거다? 색상에서 그 이 메뉴가 사라졌죠. 어, 지금은 메뉴 이름이 뭘로 바뀌었어요? 범례 결합으로 바뀌어 있어요. 결합을 해주시면 이 여기에 있는 모든 값들을 하나의 하나의 그 색상으로 한 가지 타입의 색상으로. 다시 한번 별도의 범례 사용. 이제는 여기가 또 바뀌었죠. 메뉴 이름이 별도의 범례 사용하면 네 가지 다르게 보실 수 있으십니다.
자, 그래서 어, 여기 그 세일즈가 숫자가 작으면 연하고 숫자가 크면 진하고 뭐 이런 식으로 어, 여기가 되어져 있고요. 되어져 있고 만약에 이게 그 좀 너무 잘 안 보인다라고 하시면 더블 클릭하시면 더블 클릭하시면 그 여기를 그 편집하실 수가 있으세요. 여기를 편집하실 수가 있으시고 뭐 색깔을 자동 자동으로 선택이 되어져 있는데 뭐 원하는 어, 이 안에서 원하는 것들을 선택을 할 수도 있고요. 뭐 사용자 지정 다중을 할 수도 있어요. 사용자 지정 다중을 할 수도 있고 어, 숫자가 요- 요런 범위로 보일 거다라는 그런 의미죠. 그죠? 어, 뭐 여기를 흰색. 그러면 흰색부터 이렇게 보이게 되는 거고요. 그럼 여기 거의 안 보이게 돼요. 여기를 아까처럼 재설정 다시 한번. 그럼 그럼 색의 범위가 이런 색의 범위가 된다는 얘기예요. 어, 그렇게 해서 아까랑 다를 게 없나요? 뭐 여기를 색깔을 조금 더 다른 색깔들로 좀 더 다르게 바꿔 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런 어, 하시면 어 그다음에 요 전월 대비 매출 같은 경우에 전월 대비 매출 같은 경우에 볼게요. 어, 색깔이 너무 안 좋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볼까요? 합계를 합계를 여기를 자동으로 하지 말고요. 이렇게 한번 사용자 지정 다중으로 해볼게요. 여기 사용자 지정 다중으로 하고 색깔이 부드럽게 변하죠. 색깔이 부드럽게 변하는데 이 색깔의 단계를 우리가 지정을 해버릴게요. 여기 단계별 색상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단계별 색상이라고 하니까 색깔을 몇 단계로 나누냐면 여기서 기본 단계가 다섯 단계죠. 그래서 색깔이 다섯 가지 종류를 사용을 해요. 근데 여기를 만약에 이렇게 낮춰요. 두 단계로만 쓰겠다는 뜻이에요. 두 단계로만. 그래서 뭐 이런 색깔과 이런 색깔 두 가지 색깔로만 쓰겠다. 이렇게 한 거고요. 여기 있는 색깔 바꿀 수 있어요. 여기 있는 색깔을 여기 클릭하시면 검은색 선택해 볼까요? 이렇게 바꿀 수 있고 그다음에 여기 이렇게 해서 여기를 검은색으로 선택할 수 있고. 네. 그러면 사실은 전부 다 검은색으로만 표시를 하겠다는 그런 의미가 돼버립니다. 네, 요렇게 하면 여기는 전부 다 검은색으로 바뀌었죠. 네, 뭐 이런 식으로 그 한 가지 색상으로 만들, 연속된 숫자지만, 연속된 숫자지만 한 가지 숫자로 바꾸실 수도 있어요.
자, 여기는, 여기는요. 합계, 여- 이거죠. 여기를 더블 클릭하고요. 아까랑 비슷하게 해볼게요. 여기를, 어, 사용자 지정 다중으로 하고요. 그 다음에 단계별 색상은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두 단계로만 하고요. 그리고 빨간색과 파란색, 이렇게 두 가지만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가운데는, 가운데는 영이에요. 영을 기준으로 해서 음수는 빨간색, 양수는 파란색. 이렇게 하겠다는 뜻이에요. 아, 이렇게 하니까 어, 전월 대비, 전월 대비 감소한, 매출이 감소한 데는 이렇게 빨간, 빨간색으로, 전월 대비 매출이 증가한 부분은 파란색으로, 그리고 색깔은 딱 두 단계만 사용을 하죠. 예, 뭐 요런, 이런 식으로도 바꾸실 수가 있으세요. 어, 아래쪽처럼, 아래쪽처럼 이렇게 부드러운 색상으로 바꾸실 수도 있으시고요. 아, 부드러운 색상으로 바꾸실 수도 있으시고, 아니면 지금처럼 한 두 가지 정도 색깔만 써서, 어, 사실 이것도 두 가지 색깔을 쓴 거지만 그 두 가지 색깔을 한 가지 색깔로, 어, 최소값과 최대값의 그 색깔을 한 가지로 만들어 버린 거죠. 그렇게 해서 어, 여기는 전부 다 같은 색깔로, 그 다음에 증감만 표현하기 위해서 감소는 빨간색, 그 다음에 그 증가는 파란색 이런 식으로 이런 이런 식으로 바꾸실 수도 있으세요. 어, 다른 다른 부분들도 다른 column들도 비슷하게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어, quantity도 색깔을 한 가지 색상만 쓰겠다라고 하시면 마찬가지 방식으로 어, 사용자 지정 단위를 하게, 아까 제가 다중을 썼었잖아요. 다중. 다중을 썼었는데 단위를 쓰시게 되면 단위를 쓰시게 되면 어 그러면 한 가지 색상을 쓸 수 있지 않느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으신데 이게 안 내려가요. 일 단계까지 내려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색깔은 이쪽 색깔만 바꿀 수 있어요. 어, 왼쪽 색깔을 바꿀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 한 가지 색깔을 쓰시고 싶으실 때 사용자 지정 다중으로 하시고 색상 단계를 두 단계로 하시고 여기 색깔과 여기 색깔을 맞추시는 걸로 어, 이렇게 하셔야 될, 이렇게 하셔야 될 거예요. 그러니까 사용자 지정 다중을 써버리면 단위를 쓰면 단위를 쓰면 어, 한 가지 색상으로 보이는 게 아니라 여기 단계별 색상을 이 단계 밑으로 내릴 수가 없어요. 이 단계 밑으로 내릴 수가 없고 두 가지 색상 중에서 한 가지 색상만 바꿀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사용자 지정 다중으로 한 거고요. 어, 그 다음에 단계를 이 단계로 낮춘 다음에 시작값과 끝나는 값을 같은 색깔로 바꾼 겁니다. 그래서 어, 그렇게 해서 여기 숫자를 이런 식으로 보이, 보여주게 한 거고요. 보여주게 한 거고, 그, 그 저- 전월 대비한 퍼센티지 비, 전월 대비 비율로 본 내용은 어, 마찬가지 방식으로 했는데 마찬가지 방식으로 했는데 어, 여기서도 단계를 이 단계로 낮추고 더 이상 낮춰지진 않아요. 더 이상 낮춰지진 않고 어, 음수냐 양수냐만 기준을 가지고서 가운데 영을 기준으로 해서 양수냐 음수냐만 기준으로 해서 색깔을 선택을 한 겁니다. 물론 색깔의 종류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색상, 다른 색상을 이용하실 수도 있으세요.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다른 색상을 쓰실 수도 있으십니다. 네. 네, 이렇게 해서 그 큐테이블 계산하시는 방법, 그리고 전월 대비해서 계산하시는 방법, 그리고 그 측정값에 따라서 측정값에 따라서 범례를 다르게 만드는 방법 이런 것들도 이런 것들 저희가 다뤄봤어요. 네. 일단 여기까지 저장을 하고요. 여기까지 저장을 하고 네. 저희 테이블 어, 하나만 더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테이블을 어, 좀 크게 만들어 보고요. 테이블을 좀 크게 만들어 보고 숫자들이 가득 차게 만들 거예요. 그 안에 어떤 그러니까 측정값을 넣어서 측정값을 넣어서 그 숫자들을 가득 넣고 어, 숫자들을 이렇게 보기 어, 마치 heatmap처럼 어, 여러분들 그 뭐예요? 혼동 confusion matrix 그릴 때 그 heatmap으로 그렸던 적 그렸던 거 기억나시죠? 그래서 그 각각의 셀들을 셀들의 배경 색깔을 채워서 셀들의 배경 색깔을 채워서 그 어, heatmap처럼 그리는 예, 그런 테이블을 간단하게 한번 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트를 추가를 하시고요. 시트를 추가를 하시고 어, 시트 이름을 먼저 좀 바꿀게요. 이름은 여기 네 번째, 네 번째 하이라이트 테이블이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트 여기 아래쪽에서 시트의 제목을 하이라이트 테이블이라고 바꿨어요. 하이라이트 테이블이라고 바꿨고, 어, 고객 세그먼트를 고객 세그먼트를 행으로 갖다 놓겠습니다. 이렇게 세 개의 고객 세그먼트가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제품의 중분류를 마찬가지로 행 세그먼트에 갖다 놓도록 하겠습니다. 대분류가 아니고 중분류로 갖다 놓을게요. 그러니까 테이블을 좀 크게 만들려고 해서 그래요. 그래서 개인 고객, 가구, 어, 중분류 이렇게 나오고요. 기업 고객 중분류 이렇게 나오고요. 홈오피스 중분류 이렇게 나옵니다. 네. 자, 이렇게 나오고요. 어, 열에는 무엇을 갖다 놓을 거냐면 시군구를 갖다 놓을 거예요. 우리 주소 있죠. 시군구를 column에다가 갖다 놓겠습니다. 이렇게 옆으로 쭉 이렇게 되게 많죠. 여기는 이제 널이 많네요. 음. 자, 그런데 그 전국의 모든 시군구를 사용하지는 않을 거고요. 전국의 모든 시군구를 사용하지는 않을 거고, 서울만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만 사용하실 때에는 필터링을 하시면 될 거예요. 시도가 있어요. 시도를 필터에다 올리세요. 시도를 필터에다 올리시고, 여기에서 서울특별시만 선택, 그리고 확인. 네, 그러면 구 이름들이 나오죠. 구 이름들이 나오죠. 자, 여기 보시면, 자, 이제 여기 널 값들이 이제 나와요. 그러니까, 어, 개인 고객, 가구 소품, 강남구에서 주문한 주문 내역은 있는 거, 판매한 판매 내역은 있는 거예요. 엑셀 파일에. 그런데, 어, 개인 고객, 문구류, 강남구에서 판매한 내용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다른 부분들은 A, B, C 이렇게, 이렇게 그 값들을 채울 수 있다. 측정 값을 문자로 채울 수 있다라고 이렇게 보여지고 있는데, 자, 여기는 비어 있죠. 이런 부분이 여기는 이거는 널이에요. 널. 어, 이 널도 채울게요. 어, 널도 우리 막 어, 사용해 보진 못했지만 <laughs> 사용해 보진 못했지만 그 널 함수를 만들어 둔 게 있어서 만들어 둔 게 있으니까 그걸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 테이블은 이렇게 만들 거고요. 전체 테이블은 이렇게 만들 거고 여기에다가 여기에다가 저, profit을 먼저 한번 넣어 볼까요? profit을 더블 클릭해 볼게요. Profit을 더블 클릭하시면 예, 좀 너무 잘 안 보이기는 하지만 이거 나중에 이 부분들은 그 뭐 폰트 색깔이나 이런 것들 바꾸시면 될 거예요. 어, profit의 합계를 계산하고 그러니까 수익의 합계를 계산을 했고 그 수익의 합계들이 여기에 텍스트로 채워졌는데 채워졌는데 여기는 일부는 지금 빠져 있죠. 자, 이 부분이 널인 거예요. 이 부분이 널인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null 함수를 만들었기 때문에 어, profit 합계를 요걸 제거를 하고요. 제거하니까 다시 원래대로 이렇게 돌아왔죠. 음. 우리가 만들었던 계산된 필드가 있을 거예요. profit 지엔이라고 계산된 필드가 있었죠. 그거를 더블 클릭해 보세요. 더블 클릭하시고, 자, 그러니까 달라진 부분이 뭐가 달라졌어요? 여기가 달라졌죠. 아까 빈칸으로만 남아 있었던 부분들이 빈칸으로만 남아 남아 있었던 부분들이 전부 뭘로 채워졌어요? 영으로 채워졌습니다. 그죠? 영으로 채워졌어요. 어, 수익은 어, 이익이 날 수도 있고 그다음에 손해가 날 수도 있어요. 수익의 합계가 플러스인 부분은 이익이 난 부분이고요. 그다음에 수익의 합계가 마이너스인 부분은 그 손해를 보면서 판 그런 금액이에요. 그죠? 자, 그래서 여기를 여기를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profit 지엔을요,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여기를 색상으로 가져가세요. 연속된 숫자들이기 때문에 연속된 숫자들이기 때문에 음수가 크면 클수록 빨간색, 그 다음에 양수가 크면 클수록 파란색이 진해집니다. 그렇게 자동으로 숫자들이 매겨졌어요. 음. 컨트롤 키를 누르고 드래그한 이유 아시죠? 예, 그냥 드래그를 해버리시면 텍스트에서는 빠지고 색상으로만 들어가요. 예, 그, 그게 아니라 똑같은 측정값이 텍스트에도 사용이 되고 어, 색상에도 사용이 될 거기 때문에 그 측정값이 색상 쪽으로 복사가 돼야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를 하셔야 됩니다. 자, 이- 어, 이렇게 만든 테이블은 우리 앞에서 퀵 테이블에서 우리 색깔 표시한 거랑 크게 다를 건 없어요. 이거는 이거 heatmap이 아니죠. Heatmap이 아니죠. 어, 여기 마크 부분에 자동으로라고 되어져 있는 부분이 있는데 자동이라고 되어져 있는 부분을요. 사각형으로 바꿔보세요. 네. 그러면 배경색을 채워버립니다. 사각형의 배경색을 이 숫자에 따라서 채워버려요. 그러면은 heatmap이죠. 그죠? 숫자가 크면 진한 색깔로, 숫자가 작으면 연한 색깔로 해서 뭐 빨간색과 파란색 그 사이로 영, 여기가 영인 부분들. 그래서 그 null을 쓴 이유가 null을 null을 영으로 제외해 준 이유가요. 여기 그 색깔 여기가 null인 상태를 그대로 놔둬 버리면 그 색깔이 여기 색깔이 이 색깔이 먹 여기 있는 이 범위 안에 색깔이 적용이 안 돼요. 음.
그래서 그걸 하기 위해서 이 null을 좀 영으로 채워주는 그런 거를 했고요. 그래서 그 heatmap을 만드는 거 어렵지 않아요. 여기 자동으로 되어 있었던 부분을 여기를 사각형, 영역으로, 사, 어, 사각형 도형으로만 바꿔버리시면, 예, 그러면 여기를 heatmap처럼 바꾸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래서 뭐 다른 그런 자료들이 있을 때 어, 다른 자료들도 그 heatmap처럼 표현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음, 어, 행과 열의 어떤 그 그룹들을 가져올 건지를 정의, 저, 그, 지정을 하시고요. 어, 행과 열의 어떤 그 그룹들을 가지고 올 건지를 지정하시고, 그 다음에 측정값을 텍스트로 가져오신 다음에 그 측정값으로 색상을 만드시고, 그리고 사각형으로, 그 색, 색깔 채우는 거를 사각형으로 채워버리시면 그게 heatmap이 돼요. 네, 그래서 어, 오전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조금만 더 할까요? <laughs> 여기 테두리 선을 바꾸실 수가 있으신데 여기 그 서식이 있었나? 네. 어, 아무 셀이나 아무 셀이나 하나 선택하고요. 오른쪽 클릭하면 서식이라고 하는 메뉴를 들어갈 수가 있을 거예요. 어, 그리고 서식이라고 하는 메뉴 들어갔을 때 여기 테두리를 선택할 수가 있고요. 테두리를 선택할 수가 있고, 어, 이게 아닌가? 셀, 없음, 선, 어, 선을 선택하고 흰색 이렇게 할까요? 제가 여기를 흰색으로 했어요. 흰색으로. 네, 이렇게 하니까 그러니까 셀마다 흰색으로 테두리 선을 그려버린 거예요. 셀마다 흰색으로 테두리 선을 그려버린 거고 그러면 이렇게 어, 선이 그려져 있는 것처럼 보이게 됩니다. 뭐 이런 뭐 서식을 하는 거는 네, 뭐 저도 잘 모르긴 하지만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뭐 찾아보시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전은 여기까지 하고요. 어, 식사들 하시고, 식사들 하시고, 오후에 어, 대시보드 만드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대시보드라고 하는, 오, 되게 그 유용한 그런 기능이 있어요. 어, 시트를 먼저 만들고 그 시트를 기반으로 해서 대시보드라고 하는 걸 만드실 수가 있어요. 네, 그 부분을 저희가 오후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식사들 맛있게 하십시오.